이모 저기 하늘 봐요. 하늘.
응.
예쁘죠?
그치. 예쁘게 나오지.
셀카 찍어요.
어, 야, 이모 너무 머리가 대머리 같지 않냐? <laughs> 너네 둘만 찍어. 어, 이쁘다.
하나 파이팅.
야, 여기 하늘 진짜 예뻐. 헉, 하나, 너무 예쁘다.
언니 너무 고독한 여자한테
아, 옆, 옆모습. 아우, 너무 예쁜데. 어, 어머, 너무 아름다워요.
저도요.
하은이도 옆모습.
나는 야 칠가이. 아니 칠가이 알지?
어.
야, 너네는 참 민구맹구 표정만 안 하면
어, 이모, 이모.
뭘 봐?
아, 고독하겠는데 왜 뭘 박아 너. 가자, 하나.
앞에 부분 잘라주세요.
뭘 봐? 이모, 근데, 아, 사람 진짜 많아.
괜찮아. 이 정도는 상관없어. 내가 해야 되는 게 사랑이야. 알겠어? 그런 게 내 생각이야.
아, 저기 있는 사람들을 보고 저기 있는 사람들이 안 보이니? 아니야,
저거 다 아이스크림.
건널까?
이모, 굳이 줄을 다 쓰면서까지 먹어야, 네.
아, 여기가 줄이야? 헉, 그래? 와우.
굳이 줄을 다 쓰면서까지 먹어야 할까요?
마지막이니까. 오늘은 우리의
무엇보다도 언니가 쓰는 아이스크림이잖아?
last dance. Last dance.
안돼 안돼 안돼.
음.
Hello.
Hi.
Hi.
何が好き？
초코민.
あゆむちゃん。何が好き？
パパ
ちゃん。
はい。
何が好き？
앤더
みちゃん。
はい。
何が好き？
もちろん大好き。
もちろんアイスクリーム。
어허.
이모가 이 클럽을 못 가봤네.
이모 가면 안 되죠.
왜 클럽 가야 되는데. 이모는 남자 만나야지.
몇 가지 맛, 두 가지 맛, 두 가지. 일단 딸기랑
마지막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가자.
아, 머리띵해. 아.
아우, 여기 너무 빈, 번지는데? 한나야.
와.
아니, 나도 거짓말.
딸기 맛이잖아.
너무 초코 달다.
너무 달아?
다은이가 잘 돼요.
너무 달아? 초코가. 초코가?
딸기는 아니 아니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빨아먹어. 네, 빨아먹어야 돼.
응, 응.
어? 한나니처럼, 한나처럼 혓바닥으로. 응. 다 흐르는 거를 흐, 빨리 다 빨아먹어.
한 입에 먹어요?
응, 한 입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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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가면서 먹었나? 아니면 여기서 먹을까?
네? 뭐래요, 언니가?
마지막 아이스크림 미션 완성! 완성!